자, 이번에는 과거진행형. 과거진행형은 무엇 무엇을 하고 있었다 또는 무엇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 라고 해석되는 것이 과거진행형. 과거진행형의 형태는 비동사의 과거, 즉 was나 were를 쓰고 그 다음에 동사에 ing를 쓰는 것. 이것이 과거진행형. 그래서 그들은 공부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영어로는 they, are이 아니라 비동사는 were. 그 다음에 studying. 어떤 공부? 영어를 공부하고 있었다. 또는 그는 어제 너를 만나고 있었다. 그래서 he, he의 비동사는 was, 만나고 있었다, meeting, 너를 you, 어제 yesterday. 역시 과거진행형의 부정문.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주면 되겠죠. He was not meeting you yesterday. 그 다음에 의문문. 의문문은 비동사가 앞으로 가서 was he meeting you yesterday? 의문문은 맞으면 yes, 그 다음에 he was, 틀리면 no, he wasn't 로 대답해 주면 되겠죠.